안녕하세요. 보스턴 사는 보스맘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이죠? 거의 3개월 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희 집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딱히 랜선 집들이라고 할 만한, 뭐 자랑할 <laughs> 만한 것도 없고 제가 그렇게 인테리어에 소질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제가 왜 집 소개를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냐면, 일단 미국의 아파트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 집이 핸디캡 전용이에요. 그러니까 장애인들이 살 수 있도록 굉장히 정교하게 설계된 집인데, 저희가 뭐 장애인은 없지만 이 집이 가장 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왜 이 집이 이렇게 쌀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아파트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Go go go!
자, 먼저 부엌부터 소개할게요.
부엌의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 집에 비해서 처음 들어왔을 때 이 집은 왜 이렇게 부엌이 넓지? 이런 <laughs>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부엌에서 휠체어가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동선을 다 고려해서 만든 부엌이더라고요. 제가 이 장애인 <laughs> 유닛의 특징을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일단 냉장고 보이시죠? 이 냉장고의 높이가 거의 제 키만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보통 냉장고가 저 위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냉장고가 처음에는 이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근데 애들이 이제 같이 있으니까 냉장고 문 열고 닫기도 편하고, 물론 애들이 문을 자꾸 열고 닫아서 불편한 점도 있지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낮은 유닛이 저한테, 이 장애인 유닛이 저한테 훨씬 더 잘 맞는다는 거를 느꼈어요. 그 다음에 신기했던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요 테이블이에요. 이게 뭐냐면 처음에 이게 뭐지? 막 이랬어. 이게 여기다가 뭐 양념통을 넣으라는 건가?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이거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이제 휠체어에 앉아서 이렇게 썰 수 있게 그렇게 <laughs> 만들어 놓은 아주 아주 정교한 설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보통 오븐이 이렇게 밑에 돼 있잖아요, 일반 집들은. 근데 여기는 오븐이 역시 휠체어에 앉아서 이렇게 열 수 있게 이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저 이런 오븐을 처음 봤어요. 미국은 보통 이 상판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약간 굴욕적일 때가 많은데, 이 테이블 자체가 여기 보시면 제 허리 정도까지밖에 안 와요. 그래서 엄청 저같이 키가 작은 아시안들한테는 되게 적당한 상판의 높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리를 하면서 아이들 노는 거 볼 수 있어서 상당히 저는 만족스럽고요. 그다음에 저희 전자제품 <laughs> 저희가 사는 이 소형 가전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별거 없지만 제가 이게 미키마우스 와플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디즈니 월드 갔을 때 미키마우스 와플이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찾았는데 안 팔다가 이게 90주년 특별 한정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보시면 이렇게 돌려서 여기도 넣을 수 있고 이제 한 번에 와플 6개를 만들 수 있는데 아이들도 좋아하고 반죽이 맛있으면 맛도 있고 합니다. 이건 커피 머신, 그다음에 이거는 에어프라이어인데 이게 닌자라는 브랜드가 미국에서는 꽤 유명한 그 전자제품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격도 한 100불 정도 주고 샀는데 비싼 축에 속했어요. 근데 저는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게 그 장애인 유닛이 일반 아파트, 일반 유닛보다 가격이 쌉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 여기가 너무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파트만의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가격이 싸서 훨씬 더 저희는 이제 일반 유닛에 비해서 view도 괜찮은데 되게 여기는 왜 가격이 싸지? 다른 유닛보다? 라고 생각하면서 들어왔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handicapped unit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자, 이제 부엌은 요 정도로 보겠고요. 이게 보면은 자, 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제가 꿈꾸던 <laughs> laundry in unit입니다. 한국 사시는 분들은 집에 세탁기 없는 거 정말 상상 안 되시죠? 근데 미국은 진짜 세탁기 없는 집들이 여전히 너무 많아가지고 저기 아직도 저 건조기에 <laughs> 빨래가 <laughs> 그 다음 세탁기를 돌릴 때까지 절대 나오지 않는 그런 어떤 게으름의 끝판왕이죠. 근데 이 세탁기가 유닛 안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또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요. 자, 이제 화장실을 가볼게요. 저희 집은 방 2개, 화장실 2개인 구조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한 20평대 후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화장실로 가볼게요. 간만에 청소를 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여기 화장실은, 외국 화장실은 당연히 이 건식으로 구조가 돼 있고요. 여기 변기, 그다음에 샤워대, 그다음에 이렇게 거울. 자, 여기서도 이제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 손잡이가 다 이렇게 2개씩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지? 아이들을 위한 어떤 배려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 역시 그 장애인들, 그러니까 휠체어 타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높은 곳 하나, 낮은 곳 하나 이렇게 걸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건식 화장실을 쓰니까 너무 어색하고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물 청소를 한번 싹 깨끗하게 해줘야 되는데 물 청소를 못하니까 어떻게 청소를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쓰다 보니까 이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일단 화장실 냄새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그냥 방 같아. 여기 이제 물 있는 곳만 물이 이제 튀기니까 이제 나머지는 굉장히 드라이한 상태로 있잖아요. 그래서 화장실 그 특유의 냄새가 잘 안 나고, 그 다음에 청소하는 것도 그냥 이런 곳은 이렇게 그 뭐 wipes 같은 거 있잖아요. 클로락스 wipes 같은 걸로 그냥 싹 닦고, 변기도 역시 그런 wipe로 닦고, 요런 건데 여기 이제 뭐 하나 껴가지고 변기 청소한 다음에 그냥 물로 내려서 흘려 보내면, 그래서 생각보다 청소하는 게 엄청 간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건식 화장실을 지금은 오히려 더 선호하게 됐어요. 일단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 이 수납 공간이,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문으로 돼서 정말 이 전체가 통으로 다 수납이 돼 있어서 엄청 편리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저희 첫 번째 화장실이었고요. 두 번째 화장실은 이따가 안방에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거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거실은 딱히 없어요. 그리고 미국 집들은 이 마루로 돼 있는 집이 생각보다 별로 없더라고요. 저희 첫 번째 살던 집도 카펫이었고, 근데 여기가 이제 마루여가지고 저 같은 이제 저희처럼 이렇게 양말 신고 돌아다니는 사람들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그런 구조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게 지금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별로 view가 안 좋은데 여기 막 하늘 예쁠 때 엄청 예쁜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거실 여기 보시면 이게 발코니도 있어요. 발코니도 있어서 이렇게 나가면 저 멀리 이제 단풍 집 것도 다 보이는데 오늘은 영 시야가 별로네요. <laughs> 저희 집이 아울렛 앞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되게 마트들이 많은데 정말 심심하면 나가가지고 이 참새 방앗간 <laughs> 들르듯 아울렛을 돌아다니며 돈을 쓰는
알았지? 피지마트도 나오면 알았지?
<laughs> 네. <laughs> 네, 그런 아파트입니다. 작은 방, 두 번째로 작은 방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저만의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미국 집들은 이 방문의 넓이가 되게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편하고 이렇게 약간 탁 트이는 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아이들 놀이방이자 그다음에 이제 저희 공부하는 <laughs> 안녕, 공부하는 방인데요. 방 두 개는 다 여기 카펫으로 돼 있어요. 처음에는 이 카펫이 너무, 저는 카펫이 정말 싫거든요. 비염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카펫을 이사 올 때마다 새로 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관리하기가 편하고, 그 다음에 이 진공청소기로 카펫 기능으로 돌리면은 뭔가 먼지도 더 잘 빨아들이는 느낌도 나고 그래요. 요새 지어진 아파트들은 이렇게 walk-in closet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방문처럼 이렇게 되게 널찍한 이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왜 한국도 옛날 집들은 수납 공간이 특히 부족하잖아요. 근데 와, 정말 이렇게나 많은 공간이 수납장으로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자, 다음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바로 맞은편에 있는 큰 방입니다. 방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아이들이랑 다 같이 자는 방이에요. 짜잔. 보시면 이렇게 침대 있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자는 <laughs> 곳 이렇게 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희가 저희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여기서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이 그림을 보면서, 오늘은 저 하늘이 별로 안 예쁜데 하늘을 보고 있으면 세상 신선 노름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안방 소개를 해드렸고요. 안방에도 역시 이 walk-in closet이 있어요. 엄청 더러운데 여기도 이제 이만한 공간에 closet이 있어가지고 저랑 남편 옷을, 사계절 옷을 다 보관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박스 같은 것도 보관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안방 화장실을 한번 볼게요. 짜잔. 이렇게 쭉 들어오면, 자, 여기는 세면대, 그다음에 여기는 변기. 되게 넓죠? 여기도 다 화장실이 거의 방만 해요. 작은 방만 해. 그래서 되게 놀랐는데 뭐 이렇게 공간을 불필요하게 썼지 했는데 다 나름의 뜻이 있더라고요. 이 설계한 사람들도 대단하다니까요. 여기는 이 욕조가 없고 샤워부스만 있는데 이 샤워부스에도 특이한 게 여기 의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린아이들 앉혀놓고 씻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 보통 이렇게 서가지고 씻기면 애들 막 미끄러질까 막 엄청 걱정스러운데 여기 딱 앉혀놓고 애들 머리 감기면은 진짜 최고 좋더라고요. 이것도 역시 장애인 유닛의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도 많아가지고 이제 손잡이 잘 잡고 이제 일어나시라고 이렇게 샤워부스가 딱 설치가 되고 이제 화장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되게 더러워요. 여기 보면 여기 곳곳에 이렇게 문으로 된 closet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엄청 넓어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저희 집을 구경해 보셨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집을 구하면서 느낀 이제 미국의 집들의 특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미국 집 특징은 일단 첫 번째로 아파트가 이렇게 개인 간에 계약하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 대형 매니지먼트가 이제 아파트를 짓고 렌트를 주는 구조여가지고 1년, 그러니까 보통 1년 단위로 계약을 하고 최대 15개월, 18개월, 2년도 있을 수 있는데 1년 렌트비가 2년 렌트비보다 보통 더 쌉니다. <laughs> 자, 그렇게 이제 월 단위로 렌트비를 내야 하는 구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미국 아파트들은 향을 잘 안 따지더라고요. 그래서 아파트들이 북향도 많고요. <laughs> 저희 집은 서향이에요. 근데 보면은 남향이 생각보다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향을 이렇게 그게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만 이 나침반 들고 다니면서 향을 따진대. 그러니까 그 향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게 두 번째 제가 신기한 특징이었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저희 집 같이 요런 handicapped unit, 장애인 유닛이 생각보다 더 괜찮을 수 있다. 오히려 더 이제 아이들이 있는 집, 그 다음에 키가 작은 아담한 이제 아시안들에게는 더 잘 맞을 수 있다. 요렇게 특징을 한번 잡아봤는데 이제 집 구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거나 또 요런 영상 만들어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 안녕!